와, 생각보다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꼭 추천드리는 게 바로 피부결도 좀 더 매끈해지니까 화장도 잘 먹는 느낌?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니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. 제가 우연히 이제 옛날 사진첩 정리하다가 이십 대 사진을 봤는데 지금 사진이랑 비교해봤을 때 오히려 더 좋아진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모공이 유독 늘어져 보이고 어, 턱선이 무너진 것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. 콜라겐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죠. 슬로우 에이징에 진심인 만큼 평소에 관리를 틈틈이 해주려고 하고, 제가 하고 나서 정말 만족도 높았던 시술 위주로 자연스럽게 예뻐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준비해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 저도 이걸 일 년에 한 번씩 해주는데 와, 이거 진짜 다르다 이렇게 느꼈거든요. 울쎄라는 초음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피부 깊은 곳 스마스층에 열을 전달해주고 탄탄하게 리프팅해주는 시술이기 때문에 턱라인, 뭐 이중턱이 신경 쓰일 때 이걸 받으면 좋아요. 써마지는 피부 진피층과 콜라겐층을 자극해 전체적인 피부 탄력이 좋아질 수 있죠. 만약에 모공, 뭐 잔주름, 처짐 이런 게 고민이라면 써마지가 효과적일 거예요. 피부 상태에 따라 둘 중 하나만 해줘도 좋지만 저처럼 전체적인 라인 그리고 피부결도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울쎄라랑 써마지 병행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될 수 있으실 텐데요. 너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슈링크랑 올리지오 조합으로 받아도 좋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하면서 생각보다 이게 너무 만족스러워서 꼭 추천드리는 게 바로 툰페이스랑 툰라이너인데요. 툰페이스는 써마지나 올리지오처럼 고주파 에너지를 이용해서 피부 속 콜라겐을 자극해주는 리프팅 시술이고, 툰라이너는 쓰리디 입체 초음파를 이용해서 피부 깊은 층의 지방세포를 직접 파괴해주기 때문에 한 달 간격으로 세 번 정도 받으면 확실히 리프팅감이 느껴지고 피부결도 좀 더 매끈해지니까 화장도 잘 먹는 느낌? 시술도 간단하고 통증, 붓기도 거의 없는 데다가 따뜻한 마사지를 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오히려 또 기분이 더 좋아지더라고요. 저는 턱선이 정리되면서 얼굴이 더 또렷해져 보였고 자연스럽게 리프팅 효과 보고 싶은데 아픈 건 싫으신 분들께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십 대에서 삼십 대 분들이 첫 리프팅 시술로 받기에 딱 좋은 그런 느낌이에요. 한번 주름이 자리 잡혀버리면 없애기 위해서 더 큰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특히 주름 보톡스랑 스킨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해줍니다. 미리미리 예방하는 데 가장 가성비 높은 시술이기 때문에 주기에 맞춰서 얼굴 전체에 목까지 꼭꼭 해줘요. 특히 요즘에 중안부가 동안에 중요하다 뭐 이렇게 하는데 이때 볼륨을 채울 수 있는 건 바로 필러예요. 눈 밑, 앞볼 쪽으로 꺼지신 분들은 이 부분에 입체감을 살려주기만 해도 얼굴이 부드러워지고 어려 보여요. 진짜 티 안 나게 예뻐지려고 하는 만큼 욕심내지 말고 내 얼굴에 맞게 자연스럽게 디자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저는 이마 필러랑 앞볼 필러를 해봤는데 하고 나서 진짜 만족도가 정말 좋았어요. 주로 이제 페이스 라인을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 강추합니다.